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기는 담양군 대전면 대치리 동네 가운데 들어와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산이 불태산이고요. 오른쪽으로 조금만 돌리시면 병풍산이 보입니다. 병풍산하고 불태산이 아주 가까운 동네입니다. 여기는 바로 대전면 대치리입니다. 주변에는 전원주택, 고급스러운 좋은 주택들이 보이고요. 옛날 농가주택, 전통적인 농가주택도 보이고, 도로는 시원스럽게 지금 소방도가 뚫려 있네요. 도로 폭은 약 6m 정도, 차들이 진입했는데 진입 없는 그런 동네입니다. 앞에는 다세대주택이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저 앞에는 또 다세대주택이 지금 건축 중에 있습니다. 여기 동네 가운데 사거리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돌면 해당 토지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대전면 대치리에 있는 아주 모양 좋고 지목이 대지인 토지 하나 소개시키려고 왔습니다. 여기서 약 6m만 가시면 해당 지목 대지인 토지가 있습니다. 사거리 입구에서 약 100m만 들어오시면 도로폭 약 5에서 6m 되는 도로폭으로 진입하시면 약간 공터 같은 이런 토지가 보입니다. 지금 이것이 약 500여 평인데요. 이 물건도 지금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 약 50m만 좀만 더 들어가시면 대지 200여 평, 그 다음에 270여 평 두 필지 되어 있는 지목 대지인 아주 좋은 위치에 있는 아주 좋게 만들어져 있는 그런 토지 하나 소개시키려 합니다. 본 도로는 폭이 약 6m 정도 되고요. 지하 매설물, 우수, 보수, 상수도, 도시가스 매설이 지금 다 되어 있기 때문에요. 기반 시설은 갖춰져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지금 모양새를 보시면 약간 사다리꼴 형태인데요. 지금 두 필지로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필지는 제가 서 있는 부분을 연결해서 왼쪽, 이것은 거의 정사각 형태입니다. 면적은 이곳이 200평, 저 앞에 보이는 컨테이너까지 포함해서 200평이고요. 저 흙무더기 오른쪽 편으로 경계선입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편에 있는 것은 약 270여 평. 이것은 약간 사다리꼴 형태죠. 그 다음에 도로벌로 해서 약간 길게 뻗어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지목은 대지이고요. 모양은 사다리꼴 형태. 그 다음에 흙을 약 50cm 이상 성토되어 있기 때문에 집을 짓기 위해서는 별다른 토공작업 필요 없이 바로 건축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뒤쪽으로는 지금 대나무밭이 있는데요. 이것은 맹지입니다. 주변에 지금 예쁜 전원주택, 그 다음에 잘 지어진 전원주택 2층짜리도 보이고요. 저 앞에 보이는 저 불태산이 가깝게 보이네요. 그 다음에 바로 뒤쪽으로 주택가 나고요. 농막용 컨테이너, 그 다음에 경계 부분에 쳐 있는 옹벽, 즉 여기는 오른쪽 여기 부분은 200여 평의 지목대지고요. 왼쪽 이 부분은 약 270여 평의 지목 60 대지입니다. 별도의 개발 부담금 없는 그런 주택용 토지였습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불태산 아래 대전면 대치리 전주택용으로 아주 좋은 토지 하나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